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10장 찬송합니다. 찬송가 10장입니다. 전능왕 오셔서 주 이름 찬송케 하옵소서. 영광과 권능의 성부여 오셔서 우리를 다스려 주옵소서. 강생한 성자여 오셔서 기도를 들으소서. 택하신 백성들 복 내려 주시고 거룩한 마음을 주옵소서. 위로의 주 성령 오셔서 큰 증거 주옵소서. 전능한 주시여 각 사람 마음에서 떠나지 마시고 계십소서. 성삼위일체께 한없는 찬송을 드립니다. 존귀한 주님을 영광 중 되었고 영원히 모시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에스겔서 39장 말씀 보겠습니다. 에스겔 39장 1절로 29절 끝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인자야 너는 곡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로스와 메섹과 두발왕 곡아 내가 너를 대적하여 너를 돌이켜서 이끌고 북쪽 끝에서부터 나와서 이스라엘 산 위에 이르러 네 활을 쳐서 네 왼손에서 떨어뜨리고 네 화살을 네 오른손에서 떨어뜨리리니 너와 네 모든 무리와 너와 함께 있는 백성이 다 이스라엘 산 위에 엎드러지리라. 내가 너를 각종 사나운 새와 들짐승에게 넘겨 먹게 하리니 네가 빈 들에 엎드러지리라. 이는 내가 말하였음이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또 불을 마곡과 및 섬에 평안히 거주하는 자에게 내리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내가 내 거룩한 이름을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에 알게 하여 다시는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지 아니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 곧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인 줄을 민족들이 알리라 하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볼지어다 그날이 와서 이루어지리니 내가 말한 그날이 이날이라. 이스라엘 성읍들에 거주하는 자가 나가서 그들의 무기를 불태워 사르되 큰 방패와 작은 방패와 활과 화살과 몽둥이와 창을 가지고 7해 동안 불태우리라. 이같이 그 무기로 불을 피울 것이므로 그들이 들에서 나무를 주워오지 아니하며 숲에서 벌목하지 아니하겠고 전에 자기에게서 약탈하던 자의 것을 약탈하며 전에 자기에게서 늑탈하던 자의 것을 늑탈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내가 곡을 위하여 이스라엘 땅 곧 바다 동쪽 사람이 통행하는 골짜기를 매장지로 주리니 통행하던 길이 막힐 것이라. 사람이 거기에서 곡과 그 모든 무리를 매장하고 그 이름을 하못곡의 골짜기라 일컬으리라. 이스라엘 족속이 7달 동안에 그들을 매장하여 그 땅을 정결하게 할 것이라. 그 땅 모든 백성이 그들을 매장하고 그로 말미암아 이름을 얻으리니 이는 나의 영광이 나타나는 날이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사람을 택하여 그 땅에 늘 순행하며 매장할 사람과 더불어 지면에 남아있는 시체를 매장하여 그 땅을 청결하게 할 것이라. 7달 후에 그들이 살펴보되 지나가는 사람들이 그 땅으로 지나가다가 사람의 뼈를 보면 그 곁에 푯말을 세워 매장하는 사람에게 가서 하못곡 골짜기에 매장하게 할 것이요. 성읍들 이름도 하모나라 하리라. 그들이 이같이 그 땅을 정결하게 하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 인자야, 너는 각종 새와 들의 각종 짐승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모여오라. 내가 너희를 위한 잔치 곧 이스라엘 산 위에 예비한 큰 잔치로 너희는 사방에서 모여 살을 먹으며 피를 마실지어다. 너희가 용사의 살을 먹으며 세상 왕들의 피를 마시기를 바산의 살찐 짐승 곧 수양이나 어린 양이나 염소나 수송아지를 먹듯 할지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예비한 잔치의 기름을 너희가 배불리 먹으며 그 피를 취하도록 마시되 네 상에서 말과 기병과 용사와 모든 군사를 배부르게 먹일지니라 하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내 영광을 여러 민족 가운데 나타내어 모든 민족이 내가 행할 심판과 내가 그 위에 나타낼 권능을 보게 하리니 그날 후에 이스라엘 족속은 내가 여호와 자기들의 하나님인 줄을 알겠고 여러 민족은 이스라엘 족속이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사로잡혀 갔던 줄을 알리라. 그들이 내게 범죄하였으므로 내 얼굴을 그들에게 가리고 그들을 그 원수의 손에 넘겨 다 칼에 엎드러지게 하였으되 내가 그들의 더러움과 그들의 범죄한 대로 행하여 그들에게 내 얼굴을 가리었었느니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이제 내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열심을 내어 야곱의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하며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사랑을 베풀지라. 그들이 그 땅에 평안히 거주하고 두렵게 할 자가 없게 될 때에 부끄러움을 품고 내게 범한 죄를 뉘우치리니 내가 그들을 만민 중에서 돌아오게 하고 적국 중에서 모아내어 많은 민족이 보는 데에서 그들로 말미암아 나의 거룩함을 나타낼 때라. 전에는 내가 그들이 사로잡혀 여러 나라에 이르게 하였거니와 후에는 내가 그들을 모아 고국 땅으로 돌아오게 하고 그 한 사람도 이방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내가 여호와 자기들의 하나님인 줄을 알리라. 내가 다시는 내 얼굴을 그들에게 가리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내 영을 이스라엘 족속에게 쏟았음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창세기 3장에 보면 첫 인생 부부 두 사람이 뱀의 모양으로 찾아온 마귀에게 질문이지요. 시험을 받습니다. 마귀가 두 사람에게 이렇게 말하지요. 하나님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지 못하게 하는 이유가 뭐냐 하면 너희의 눈이 밝아져 하나님같이 되어. 그러면서 그 다음에 나오는 중요한 구절이 선악을 알게 될까 염려하기 때문이다. 이거 먹으면 하나님같이 되는데 다르게 바꾸면 그 선악을 알게 된다. 그거 하나님이 그거 막으시는 거다. 하나님 같이 되고 싶은 것. 그것이 인간의 욕망입니다. 하나님같이 되고 싶은 것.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잘 모르고 하나님같이 되고 싶다는 거죠. 막연히 선악을 알게 되는 것. 또 아는 것과 행하는 것은 또 다른 별개의 문제인데 어쨌건 선악을 알게 되는 것. 그 에덴 동산에서 두 사람이 하나님과 교통하면서 하나님을 얼마나 알았는지는 모르지만 다는 모르는 거죠. 그 모습은 보고 하나님의 겉으로 나타나는 영광을 보고 그분의 말을 듣고 그분이 행하시는 능력을 보고 그분의 능력을 얼마만큼 짐작했을지는 몰라도 그래서 그 하나님이 부럽고 그 하나님같이 되고 싶었겠지만은 그들이 육신의 눈으로 보는 하나님은 그들이 경험했던 하나님은 그들이 아는 하나님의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을 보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소원은 어쩌면 여러 가지 말로 표현할 수 있지만은 우리를 구원하신 진짜 목적은 구원받은 우리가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기를 원하신다.
음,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기를 원합니다. 이만큼 믿어도 우리가 하나님을 잘 모르잖아요. 그 사랑을 받아도 그 사랑이 얼마나 깊은지를 잘 모르고 늘 은혜, 은혜, 입만 벌리면 은혜라고 말을 하지만은 그 은혜가 얼마나 귀한 줄인지를 잘 알지 못합니다. 끊임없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소원은 지금 우리가 오늘 에스겔 시대의 이스라엘 백성은 물론이고 지금의 우리가 그 하나님을 날마다 하나님으로 알기를 원하십니다. 아는 만큼 사랑할 수 있고, 아는 만큼 경외할 수 있고, 아는 만큼 순종할 수 있고, 아는 만큼 섬길 수 있기 때문에, 또 아는 만큼 기도할 수 있고.
음, 음, 음,
그래서 오늘 에스겔서의 에스겔 7장부터 39장까지 가장 많이 반복되는 구절이 뭐냐면 너희가 나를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에스겔서에 63번이나 나와요. 제가 다 세아려 봤어요. 7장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이 많은 일들을 행하셔요. 기적을 행하시고 7장부터 보면 하나님의 심판이 쭉 나오면서 땅을 황폐하게 하고 온 세상을 멸절시키시면서 그렇게 행하시는 이유가 뭐냐 하면 여호와인 줄을 알게 하려 합니다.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라도 계속 반복해 나오죠. 봐라, 지금 멸망당할 것을 선지자가 말하고 있지. 이렇게 말하는 이유가 뭐냐면 때가 되면 이 말이 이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이라는 것을 너희가 알게 되리라. 그러면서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를 더 깊이 깨닫게 될 거라는 거예요. 너희가 여호와인 줄을 알게 되리라의 첫 말씀이 구절로 나오는 것은 출애굽기예요. 하나님이 모세를 보내시면서 봐라 모세야, 네가 가는 거지만 내가 가는 거다. 그러면서 내가 내 손을 애굽 위에 펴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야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모세야, 네가 가서 나를 보내신 이가 여호와라고 100번 말해도 애굽의 바로가 너를 보내지 않을 거다. 웃을 거다. 그러나 오늘 네가 모세 네가 바로에게 애굽 사람에게 전한 내 말, 그 말이 반드시 이루어지고 그들이 그 말을 거역할 때 내가 그 위에 행하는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결국 내가 말한 대로 네가 전한 말대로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오게 될 때 떠나가는 이스라엘을 바라보며 오늘 애굽 사람들이 깨닫게 되는 것, 그것은 모세 네가 전한 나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인 줄을 알게 되리라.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나님 애굽 사람들이 망하기를 원하시는 게 아니에요. 이스라엘을 건져내시는 그 하나님이 온 세상의 하나님 되심을 오늘 애굽의 사람들도 바로도 알고 믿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끊임없이 하나님은 수백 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너희가 알리라. 오늘 39장 긴 말씀을 쭉 읽어보면 간단해요. 상황 설명을 쭉 하고 계시는데 상황을 보시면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 이제 막 시작하려는데 오늘 두발의 왕 곡을 비롯해서 일곱 나라가 다시금 계획을 세워서 진멸시키고자 할 때 하나님이 나서셔서 오늘 그들의 모든 계획들을 수포로 돌리시며 오늘 큰 승리를 이스라엘에게 경험하게 하시다. 이스라엘은 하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뭐 전쟁을 준비하거나 마음을 다 잡거나 뭐 전장 물자를 준비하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가만히 있고 가만히 있고 손 놓고 있고 무방비 상태인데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 백성을 다시금 치려는 오늘 그 적국들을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에 보면 엄청난 승리를 경험하게 하실 거다. 그 승리가 얼마나 크냐 하면 두 가지 비유로 나오죠. 빼앗은 무기를 오늘 땔감으로 떼는데 몇 년 동안 땔감이냐 하면 7년 동안 뗄 거라. 불 피우기 위해서 그 당시 불은 가스불이 아니라 나무 때 갖고 떼는데 밖에 들판에 땔감을 구하러 갈 필요가 없다. 그 칼에 붙어있는 나무들, 창에 붙어있는 그 나무들, 그 나무 갖고 7년 뗄 거다. 어마어마한 승리라는 거예요. 시체를 묶잖아요. 하목고 곡의 무리들의 무덤. 얼마나 많은 시체가 묻던데 그 시체를 묻는데 얼마 걸리냐고 오늘 나와 있냐면 7개월 걸릴 거다. 그 많은 이스라엘을 삼키려고 하는 그 무리들을 하나님께서 진멸하사 이스라엘에게는, 가만히 있는 이스라엘에게는 큰 승리를 경험하게 하실 거다. 이유는 오늘 39장은 이 말씀을 읽을 때 뜬금없는 말씀이잖아요. 이 말씀을 오늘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 에스겔에게 전할 때 그 말씀을 받을 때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런 질문을 던져요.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이런 승리를 주실까? 뭐지? 왜지? 그냥 하나님이기 때문인가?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큰 승리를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주시는가? 오늘 말씀 안에 나와 있잖아요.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로 하여금 알게 하기 위함이다. 너희뿐만 아니라 큰 민족으로도 내가 거룩한 이스라엘의 하나님인 것을 알게 되는 것. 그래서 그 하나님께 돌아오게 되고 그 하나님 앞에 오늘 경배하는 피조물이 되는 것. 다르게 표현하면 그 하나님이 누구신가에 대한 표현을 세 가지로 표현하기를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거룩하심. 내가 이 전쟁을 통하여 그냥 마냥 두려운 하나님으로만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그 모든 시체를 정리하는 이 과정을 다 포함해서 전쟁에 통해서 나타난 하나님의 능력, 그게 전부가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 오늘 많은 성도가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에 대해서 기대하는 것 하나님의 능력이잖아요. 우리의 기도의 99%는 능력이 하나님 이런 문제가 있고 저런 문제가 있고 나라를 위한 기도도 내 영혼을 위한 기도도 가정을 위한 기도도 교회도 마찬가지인 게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
조금 더 나아가면 잘 모르는 의미고 단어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고 그 영광이 잘 뭔지 모르잖아요. 그냥 성경이 말하니까 그냥 하는 말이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고 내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고. 더 모르는 단어가 나옵니다. 거룩. 그리고 별로 기도하지도 않아요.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시고 영광을 나타내시는 주된 목적은 뭐냐면 하나님의 거룩을 나타내기 위한 건데, 오늘 그 하나님이 거룩하신 하나님인 것을 우리는 별로 기대하지 않고 오늘 첫 인생이 마귀에게 속아서 그 모양으로 알기를 원하는 선악을 아는 행하는 능력, 그 능력에 하나님만 기대하고 살아가죠. 오늘 사도 바울은 그런 우리들에게 오늘 이런 기도의 제목을 가르쳐주잖아요. 내가 십자가 앞에 늘 선다. 나는 하나님 앞에 더 큰 능력을 구하지 않는다. 다른 어떤 이적을 요구하지 않는다. 내가 원하는 것, 내 소원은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예전보다 후에 지금 더 많이 아는 거다. 십자가 앞에 서는 이유, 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능력만을 경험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능력도 영광도 거룩함도 알고 경험해서 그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섬기기 위한 것이 오늘 믿음의 사람의 소원이었고, 지금도 우리에게 한량없는 은혜, 우리가 볼 수 없는 많은 삶의 승리를 우리에게 주시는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어제보다 오늘 더 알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소원이기에 오늘도 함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며 살아가는 동안 내가 뭔데 하나님은 오늘도 끊임없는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가? 그 하나님의 본심, 하나님의 깊은 마음, 구원의 뜻들을 잘 헤아리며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찬송하고 또 감사하고 삶으로 드러내며 살아서 오늘 온 세상도 민족도 여호와의 줄을 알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소원을 우리가 이루어드리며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면서 나는 하나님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또 아는 만큼 예배하고 경배하고 순종하며 살아가는지, 지나온 날들 속에 하나님이 하나님이심을 나한테 가르쳐 주시고자 주신 말씀, 은혜되게 하신 말씀, 내 삶 속에 개입하신 하나님의 이적들, 결국 그 모든 말씀과 그 모든 하나님의 도우심의 은혜와 능력들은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나로 하여금 알게 하시기 위함임을 우리가 깨닫고, 우리가 어린아이의 모습은 벗어난 것 같아도 여전히 장성하지 못해서 그렇죠. 이런 시험이 오고 이런 마귀가 찾아와서 유혹하면 이렇게 넘어지고 저렇게 넘어지는 것은 여전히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오늘 우리의 삶이 신실하지 못함을 고백하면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이미 구원하셨는데 그 구원의 목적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로 하여금 나로 하여금 알기를 원하시는 것, 오늘 나뿐만 아니라 하늘문교회 모든 성도가 그 삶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동행하심을 경험하는 동안 하나님의 하나님됨을 더 알게 되고 섬기게 되는 참된 구원의 복이 있게 하옵소서. 이 민족들도 하나님이 심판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기를 원하시는데 하나님의 그 구원의 뜻들이 여전히 이 땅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함께 그 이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하겠습니다. 통성으로 기도드립니다. 나의 영광을 나타낼 것이고 나의 능력을 나타낼 것이며 나의 거룩함을 나타내리라. 아버지, 우리의 늘 기도의 소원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요구하는 것은 늘 능력입니다. 그래서 그 능력으로 내 문제가 해결되고 내가 평안하게 살아가는 것. 그러나 하나님의 구원의 소원은 그 능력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광을 알게 되는 자, 그 영광을 찬송하는 자, 그 영광을 전하는 자, 그 구원의 여정을 통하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거룩하심 같이 우리를 거룩하게 만드시고자 하는 것. 아버지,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열망임을 소원임을 다시금 깨닫게 하시고 그 사랑을 알기를 원했던 바울의 간절한 기도처럼 오늘도 우리 같은 인생을 변함없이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알고자 십자가 앞에 나아가 지난 날들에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와 깨닫게 하신 말씀들을 다시금 되새겨보며 오늘도 그 하나님의 은혜 앞에 사랑 앞에 굴복하며 그래서 그 사랑을 덧입고 죄를 비로소 깨닫고 부끄러워하며 회개하며 정결의 삶을 살아가는 것처럼 우리의 삶이 다시금 정결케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